함께 만드는 언론 딴지 USA입니다. 사람이 살다 보면 본의 아니게 아끼는 이에게 마음의 빚을 지는 경우가 발생한다. 그리고 마음의 빚을 대하는 것은 사람마다 다르다. 지금 우리는 사익과 공익을 위해 일하다가 고초를 당하고 있는 네 사람과 양쪽의 두 관계를 보고 있다. 한쪽은 사익을 위해 자신이 아끼는 사람을 대놓고 쉴드 쳐주었고, 한쪽은 공익을 위해 자신이 아끼는 사람을 대놓고 감싸주지 않았다. 바로 이 지점에서 그 격이 달라진다. 우리는 이 행간을 읽어야 한다. 윤 총장은 국민보다 검찰이, 검찰보다 한동훈과의 관계가 우선이지만 문 대통령은 조국보다 검찰개혁이, 조국과의 관계보다 국민이 우선인 것이다. 이런 그에게 누가 감히 유하고 무능하다며 돌 던질 수 있단 말인가. 김디모데 목사님의 목소리였습니다. 함께 만드는 언론, 시민들의 확성기 딴지 USA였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